좋은 아침입니다. 찬송가 280장 함께 찬양하심으로써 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80장 천부여 의지 없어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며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처음부터 계신 주께서 영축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 아침도 하나님 저희를 깨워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또 주님의 목소리를 듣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가 듣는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좀 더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모습과 예수님의 말과 행동으로 닮아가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절에서 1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장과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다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의 이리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아주 어렸을 때 저는 만화 위인전을 즐겨 읽었었습니다. 그 만화 위인전 덕분에 정말 많은 위인들에 대해서 배우고 이것저것 교훈을 많이 얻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이제 좀 많이 보고 배우라고 이제 만화책을 한 이만큼 위인전을 사다 주셨는데 하루 종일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위인전뿐만이 아니라 어렸을 때 성경 만화 영화 비디오를 빌려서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나아만과 엘리사의 이야기는 어린이 성경 만화 영화로도 나올 정도로 아주 유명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주 재밌게 유익하게 것들을 배우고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이 좀 드는데요. 나아만 이야기를 보면 우리는 보통 나아만과 엘리사에게 집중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나아만 집에 살고 있던 어린 유대 소녀를, 그 어린 유대인 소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정확한 나이는 알 수 없지만 성경에서 소녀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봐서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14살 이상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소녀를 다시 돌아보게 된 이유는 바로 나아만과 엘리사의 만남, 나아만의 치료, 그리고 나아만과 하나님의 만남이 다 이 소녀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소녀가 알려주지 않았다면 나아만은 아마 아주 높은 확률로 엘리사에 대해서 들어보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아만은 이스라엘 적대국의 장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갑자기 이스라엘에 대해서 얘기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아만의 육체 치료뿐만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날 수 있도록 이 어린 소녀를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어린 소녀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참 기특한 면이 정말 많습니다. 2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라고 나와 있는데 영어로 보면 이 떼를 지어 나가다라는 말이 on their raid라는 말로 나와 있습니다. 이 레이드라는 뜻은 급습, 기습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좀 슬프지만 이 단어는 보통 어떤 마을이나 어떤 사람들을 이제 무리지어서 공격해가지고 약탈하고 훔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 어린 소녀는 이 약탈의 상황 속에서 포로로 잡혀와 노예로 팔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녀는 그냥 해맑고 까불고 개구장인 그런 소녀가 아니라 어린 나이 때부터 아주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삶에서 겪은 소녀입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지도 잘 모르겠고 살아계시다 하더라도 그들과 아마 떨어져서 평생을 지내야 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것을 잃고 또 많은 것을 뺏긴 그런 소녀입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이 소녀는 나아만 장군의 나병 소식을 듣고 그의 아내에게 엘리사에 대해 이야기를 줍니다. 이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나아만 장군과 아람 사람들은 이 어린 소녀의 원수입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빼앗고 자기를 포로로 잡아온 원수들입니다. 나아만이 그러진 않았지만 그 사람 전체가 그런 겁니다. 그 나라 사람들이 다 싫은 겁니다. 아람 사람들이 다 원수인 겁니다. 하지만 이 소녀는 그 원수인 그들에게 병을 나을 수 있는 방법을, 특히 나아만에게 엘리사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저라면 안 알려주었을 것 같습니다. 내가 겪은 아픔과 고통 너도 한번 당해봐라 하면서 조용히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어린 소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 소녀가 왜 자기의 원수를 도와주었는지 정확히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이 소녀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어린 소녀의 기특함은 그저 힘든 상황 속에서도 선을 행하였다는 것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담대하게 확신을 가지고 엘리사에 대해 이야기하였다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나아만이 이 아이의 말을 듣고 엘리사를 찾아가는 온갖 수고를 다 했는데 병이 낫질 않았습니다. 나아만은 아마 이 아이를 집에 돌아와서 더 안 좋은 곳에 팔아버리거나 아니면 죽여버릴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린 소녀는 엘리사에게만 간다면 무조건 나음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는 큰 믿음이 있었던 아이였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는 우리는 어리던 소녀와 같은 비슷한 상황을 겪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소녀와 같은 행동을 하지 않을 때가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의 삶을 어렵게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학업의 현장에서, 일터에서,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참 슬프지만 교회 안에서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통상적으로 우리와 친하거나 친하게 지내거나 아니면 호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쉽게 도움을 주고 좋은 것을 나누어 줍니다. 하지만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는 굳이 굳이 내가 왜 내가 도와줘야 되지? 뭐 다른 사람이 알아서 도와주겠지라는 마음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특히 그 사람을 원수라고 생각하면 할수록 우리는 그 사람의 아픔과 어려움을 오히려 쌤통이다라고 생각하면서 도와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돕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것, 그리고 나의 원수들에게 이렇게 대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세상을 사랑하는 모두에게 당연한 모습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만약에라도 좋은 마음 먹고 그 원수를 도와주었는데 나를 더 업신여기면 어떡하지? 나를 더 이용하면 어떡하지? 정말 그건 상상하기도 싫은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의 원수들이 우리를 이용할 가능성이 있더라도 우리는 세상이 당연히 생각하는 방법으로 그들을 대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원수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그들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원수였고 그 하나님을 적대시하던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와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아는 우리가라면, 그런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그 은혜를 보여주며 살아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후반부를 보면 이렇게 사도 바울은 믿는 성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로마에 있는 성도들은 그저 미움받는 수준의 핍박을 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린 소녀처럼 많은 것을 잃고 빼앗긴 사람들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바울 사도는 그들의 원수들에게 선을 행하고 도와주라고 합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 눈으로 보게 된다면, 그리고 그렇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생각으로는 절대 쉽지 않겠지만 어린 소녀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 자기 원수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처럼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도 하나님을 믿었고 그의 능력을 완전히 확실하게 믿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어린 소녀처럼 우리가 어떤 일을 겪어왔던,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었던 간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돕고 사랑하고 또 그들에게 선을 행하는 모습으로 우리의 믿음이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육적인 문제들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런 행동으로 인해 우리의 원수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고, 또 우리가 우리의 두 눈으로 그 아름다운 일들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장년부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장년부가 저번에 말씀 같이 나누었던 것처럼 믿음의 선배들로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며 다음 세대들에게 좋은 울타리가 되어주기를 바라고, 또 우리 장년부 안에서 사랑하는 장년부가 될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고 또 멋진 새생명교회, 아름다운 새생명 만들어가는 장년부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장년부 내에 있는 모든 아픔과 어려움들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중보할 수 있는 장년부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윤춘영 사모님의 회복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또 우리 교회에 새로운 정착해서 많은 새신자반들을 이제 많이 3주차 4주차 해나가고 정착해 나가고 있는데 그들이 이곳에 와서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교회가 리더를 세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재정적으로 채워주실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교회 가운데 몸과 마음이 아픈 교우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다 같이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또 그 통성 기도 후에 개인적인 기도를 가지시고 편하게 자유롭게 떠나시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이 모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통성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새생명교회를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함께 이 샴페인 지역에서 예배하며 하나님 함께 하나님 안에서 친교하며 또 하나님 안에서 함께 한 가족이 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주의 시작을 기도와 하루의 시작을 기도와 말씀으로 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특히 오늘은 우리 장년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새생명교회에 많은 어른들 그리고 하나님 믿음의 선배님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이 정말 우리 교회의 모본 롤 모델이 되게 도와주시고 많은 사람들 우리 장년부 믿음의 선배님들을 보면서 아버지 우리 청년부가 우리 중고등부가 하나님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들을 보며 아버지 믿음의 성숙함을 믿음의 거룩함을 아버지님 보고 닮아갈 수 있는 아버지님 그런 장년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장년부 선배 믿음의 선배들이 아버지님 이 교회의 울타리 믿음의 울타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다음 세대가 아버지님 정말 아름답게 하나님 안에서 성장해 나가고 성숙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장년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더 돈독해지고 정말 가족처럼 서로 중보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장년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의 삶에 어려움이 있고 힘든 문제들이 있을 때마다 주님 더 붙잡고 나아가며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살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장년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윤춘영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건강히 아버지 하나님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을 치료해 주셨던 것처럼 완벽하게 하나님 우리 사모님 치료해 주셔서 아버지 아프지 않도록 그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계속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많은 새 성도님들 그리고 신입생들이 이제 새신자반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 잘 보내고 이제 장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정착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모르는 아버지 하나님 성도님들이 있다면 이 시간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나옴으로 인해서 하나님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믿음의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 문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성숙해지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가 그저 많은 사람들이 오고 부흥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리더를 세우는 교회가 되어 주시고 제자를 세우는 제자를 세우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제자들을 아버지 하나님 많이 만들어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런 모든 사역 가운데 우리 하나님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은혜로 채워주시고 특히 재정적인 부분 아버지 우리가 필요한 만큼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서 우리가 사역하는데 아버지님 정말 힘들지 않도록 어렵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많은 사람들 있습니다. 하나님 복 주시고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많은 사람 보내주셨는데 아버지 이 많은 성도와 교우들 가운데 아버지 몸이 아픈 사람들이 있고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치유해 주시고 그들의 마음 아픈 사람들은 하나님 주님 함께 그들에게 친구가 되어 주시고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평안을 주셔서 아버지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위로와 안식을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우리 교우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앞에 아뢰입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마음의 소리와 우리의 모든 아픔과 어려움을 하나님 들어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 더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을 보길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 해주시옵소서.